안녕하세요. 오사카 호두부예요. 오늘은 집에서 좀 거리가 있는 펫샵에 왔어요. 이 펫샵을 구경하고서 일본 축제를 구경 갈 예정이랍니다. 영상이 엄청 길어요. 죄송합니다. 많은 애완동물 용품점을 가봤지만 여기가 가장 종류가 많네요. 츄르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호두랑 두부한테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이거 다 먹고 싶다고 하면 <laughs> 통장이 통장이 될 것 같아요. 가도 가도 새로운 맛의 츄르가 나오네요. 아니 무슨 통조림은 이렇게 많아. 와, 한 종류씩만 사도 몇십만 원은 나올 것 같네요. 이번엔 아이들 사료 코너예요. 사료도 종류가 엄청 많네요. 그런데 펫샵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laughs> 되게 둠칫둠칫하네요. 신나게 카드를 긁으라는 의미인가? 이 사료가 가장 비싸던데 이 사료 좋은가요? 초보 집사에겐 아직 공부할 것이 너무 많네요. 비싼 게 좋다고 나중에 사봐야겠네요. 여기도 고양이를 분양하고 있네요. 예전에는 동물 분양하는 곳에 가면 너무 귀엽다 하면서 봤는데 요즘에는 오래 보고 있으면 뭔가 슬퍼지고 속이 안 좋아져요. 뭔가 제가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호두랑 두부를 만나기 전이었다면 이렇게 활발한 모습에 아이고 귀여워 라고 생각했겠지만 지금은 안타깝고 너무 속상하네요. 제발 데려가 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아서요. 밤이 됐습니다. 마피아들은 고개, 아니 이게 아니지. 일본에서 하는 <laughs> 축제에 가고 있어요. 코로나로 인한 긴급사태가 끝나고 첫 번째 축제이다 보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날 촬영한다고 카메라에 짐벌까지 들고 가서 여러 사람들이 절 보고 유튜버야 유튜버 하면서 관심을 보이길래 와씨 괜히 갖고 왔나? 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찍었답니다. 어차피 고양이 채널이라 너흰 못 찾는다.
이거 뭐 사람 머리밖에 안 보이네 라고 생각하며 온 걸 굉장히 후회했어요. 그래도 이런 축제는 잘 없으니까 컨텐츠야 라고 생각하며 버텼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 이것저것 많더라고요. 다트도 있었고요. 옆에는 귀신의 집도 있었어요. 여집사가 말하길 저 귀신 인형들 계속 사용 중이래요. 귀신들이 꽤 나이가 많을 것 같습니다. 성인은 600엔, 학생 500엔, 어린이 400엔. 가격이 좀 있는데 들어가는 분들이 있네요. 이것이 축제의 힘인가 봅니다. 다음으로 축제라면 빠질 수 없는 먹거리입니다. 제 돈으로 사서 먹어보고 싶었지만 사람도 너무 많고 길에서 뭔가 먹는 걸 안 좋아해서 영상으로만 남겼습니다. 우리 여집사는 오이를 먹기로 했어요. 오이가 하나에 300엔? 와, 엄청 비싸네요. 아래에 여러 가지 소스가 있는데 그걸 한 번만 찍어서 먹는 거예요. 소금, 간장, 김치, 마요네즈 등등 종류가 무척 많더라고요. 날이 더우니 이렇게 얼음 오이도 파네요. <laughs> 다음으로는 도조스퀴. 저거 많이 잡으면 다들 집에서 키울까요? 궁금하네요. 샌베를 만드시는 분도 계셨어요. 일본이라면 늘 있는 가면 가게도 있었어요. 애니메이션에서는 여우가 많던데 낯익은 캐릭터가 많네요. 도라에몽, 호빵맨, 키티. 근데 미키마우스 저기 있어도 되나? 핀볼처럼 공을 쏴서 빙고를 만드는 게임도 있었어요. 아이들이 많이 하던데 빠친코의 나라답게 조기 교육이 빠릅니다. 인생은 한방이란다 아이들아. 우리 여집사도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400엔을 가장 짧은 시간 안에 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빙고를 만드는 거라 가로, 세로, 대각선을 만들면 된대요. 물론 한 줄만 하면 된답니다.
럭키볼, 이름처럼 운이 많이 필요로 하겠네요. 옆에 피카츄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돈을 안 줘서 말할 수 없었답니다. <laughs> 저 구멍에 이렇게 공을 넣고 쏘세요. 자, 그럼 결과는 일본 축제의 꽃인 단지리입니다. 저게 무려 4톤이나 한다고 합니다. 들고 싶진 않네요. 보면 고등학생쯤으로 보이는 아이들이 저걸 옮기고 있었어요. 혹시나 언젠가 저걸 하게 된다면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되겠다. 근데 보니까 여기 앉아있는 사람도 나쁘진 않겠네요. 단지리 뒤로 따라가는 학생들도 많았어요. 행진이 끝난 단지리들은 한켠에 주차되어 있었어요. 총 22대의 단지리가 행진을 한다고 하는데 설마 다 같은 사람이 들진 않겠죠? 앞에는 약간 일진 같은 친구들이 모여 있었어요. 살짝 눈을 깔고 지나가도록 해요. 안쪽으로는 신사가 있었어요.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이 많네요. 저는 신사에 오면 먼저 여기는 무슨 신사인지 검색을 해요. 조금이라도 나쁜 신사라면 기도를 안 하기 위해서죠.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무녀들도 있었어요. 뭔가 의식을 치르는 것 같은데 뭘 하는 건진 잘 모르겠습니다. 저 종소리, 일본 공포게임 하면 자주 듣던 소리라 조금 무섭네요. 저렇게 종을 예쁘게 치는 것도 기술인 것 같네요. 이제 한 고등학생쯤 되어 보였는데 고생이 많네.
찾아보니 이곳은 금전과 관련된 신이 있다고 하니 저도 기도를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떼돈 벌려면 힘드니까 그냥 로또 1등 한 번만 당첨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할 때 고민이 일본어로 해야 되나 한국어로 해야 되나입니다. 모르겠다. 이곳에서는 부적을 판다고 하네요.
見たらいいんじゃない？
미신의 나라 일본답게 정말 많은 부적이 있었어요.
他に一番必要なものは何と思う？この就職じゃないの。で、他に今一番必要なお守りは何やと思いま
저에게 가장 필요한 부적은 뭘까요?
す？
효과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사보겠습니다. 효과가 있길 빌어보겠습니다. 내일부터 로또 산다. 이렇게 오늘은 일본 축제를 소개해봤습니다. 너무 긴 영상이라 여기까지 보신 분들도 거의 없겠지만 혹시나 보셨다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더 행복해질 거예요.
ここでバイバイして。
감사합니다. 끝!